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트릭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한번 세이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버는 어, 제가 스킨을 하나밖에 가지고 있지 않고요. 어, 전수 스킨은 사냥에 템트리는 요걸 갖습니다. 이건 제가 막 짠 거예요. 어, 세이버는 불면의 필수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무리 제가 세이버를 잘, 아니, 아무리 세이버를 잘하는 분이시라고 해도 세이버는 경기당 최소 한 번은 죽는 챔프이기 때문에. 오, 아, 큰일났다. 원딜이 없네. 제 적팀에. 아, 두 명 있구나. 두 명 있고, 나머지는 다 물릴 리가 없는. 아, 캐리님은 사기 진작 드셨네. 순, <laughs> 벨몬드랑 순, 좋은. 오케이. 아우, 화면 돌아갔어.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우선은, 시작템은 정글 사고. 오케이, thank you. Mid 양보, 양보를 해주셨네요. 아, mid는 조은이네. 어디, 오, 어, 야, 저걸 못 죽이냐? 야, 나 좀 도와줘라. 어, 간다. 이렇게 비검을 날린 채로 하면은 이렇게 따라라, 그 비검을 맞으면서 데미지가 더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그, 오케이. 타이밍 잘 맞췄고, 블루부터 먹고요. 어, 펄 났네요. 여기서 기한을 한번 타보고. 체력이, 자, 뭐. 자, 미드로 다시 갑니다. 미니언도 생산이 됐고요. 휴. 좋은가, 조은님은 아직 안 오셨네요. 왔네.
이제 킬딸을 칠 수가 있겠구만. 저 이제 궁극기를 배우게 되면은 과감하게. 어, 캐리님 죽겠는데? 아닌가? 저는 오로라님을 한번 킬다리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오로라분이. 아, 아니, 아, 풀핏이네. 오케이, 우선 먹었고. 아, 뭐야, 궁극기 어디 났는 거야? 딜 계속 계속 박아줍니다. 비켜. 오케이, 딜, 짤짤이 딜 계속 넣고요. 오케이, 우선 노래를 만들었고, 비건부터 찍습니다. 오케이!
Slain an enemy.
좋았어. 이렇게 킬 땄습니다. 세이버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쿨감 세이버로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지, 스킬 쿨타임이 짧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 아, 블루 먹으러 가야죠. 블루를 헛! 샷! 오케이. 첫 템을 이걸로 갔기 때문에 좀 더 빨리빨리 레벨업을 할 수가 있죠. 음. 오케이. 어, 이것도 먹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야, 조은님 거의 죽으려고 하는데?
An enemy has been slain.
어우. 포탑 밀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튀어야 돼, 이건.
Request backup.
저기 bottom 쪽이 밀렸네요. 어. mid는 조은님이 맡기고, 저는 캐리분과 여기로 가서
An ally has been slain.
너다!
You have slain an enemy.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우야. 오케이, 우선 좋고요. 야, 뭐하냐, 잠깐만.
Launch attack.
공격픽을 딱 찍고, 어, 위험한데, 이거?
Our turret is under attack.
딜 최대한 넣어주고, 이번엔 좀 top으로 갑니다. 어우, 이게, 너다! 오야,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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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어, 나 위험한데? 어, 오로라 왜 안 죽어? 어, 잠깐, 나 위험해.
Killing spree!
오, 야, 뭐야? 잠깐, 나,
Ally has been slain.
와, 나 대박인데? 잠깐만. 나 킬딸이 대박이었는데? 그죠, 여러분? 얘 솔직히 킬딸이 대박이었죠? 응. 저 양쪽 올라가 표창으로 죽여버리기.
Ally has been slain.
아. 갑니다. 지금 갑니다. 아, 마크를 충분히 해주실 것 같고, 저는 미드로 가서, 저 모스코프, 짜증나는 모스코프 녀석을, 오케이. 나이스 하죠.
Our turret is
으악! 너다! 어때? 깜짝 놀랐지? 좋아. 미드는 밀리면 안 되죠. 용맨스러운 갑바 한번 사주고, 표창으로 죽여버리기? 그렇지. 아이고, 오씨, 나도 맞았다. 어, 잠깐, 잠깐. 아, 모스코프님? 아, 씨, 킬딸 한번. 아, 아깝다. 빼. 아직은 아니야.
An enemy has been slain. Mega kill!
좋아. 어이구, 아! 회복 씹혔네. 귀환 타고 올게요. 우리 팀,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좋아. 키 너무 차이가 나는구만. 블루 먹고 오겠습니다. 잠깐만. 손님이 사냥을 드셨나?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너다! 오케이. 좋아. 아, 저걸 놓치냐? 그렇지! 좋아, 이대로 미드 밀자.
이대로 미드를 밀면 됩니다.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깔끔하게 뭐 회복 한번 써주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좋아요. top은 막았고 전 bottom으로 가서 라인 밀리는 것 좀 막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통제자 오른까지 나왔고요. 와, 이 세이버 확실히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n ally has been slain.
그게 좋아요. 오케이. 어, 성장 잘하고 있죠? 어. 그리고 가끔씩 이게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패치된 후로 그게 위에 kill을 먹으면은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You destroyed a turret.
오케이 오케이.
An ally has been slain.
어? 에에에에. 곧 간다, 곧 간다.
Request backup.
오야, 뭐야. 깜짝 놀랐잖아.
An enemy has been slain.
갑툭튀하게 있냐?
Monster kill.
좋아. 어디서 까불고 있어, 이씨.
Mega kill. An ally has been slain. Double kill.
좋아. 아, 이거 판이 오래 갈 것 같지가 않은데. 빨리 끝내야겠는데, 이거. 음. 십삼 렙이 되면은 저것도 팔고 이제 정글 계속 계속 먹어주고. 아, 사양 뭐, 사양하기도 전에 저거 캐리분이 먹어버렸네. 괜찮아. 여기 숨어 있어야지. 어. 저, 딜 왜 이렇게 쓰냐?
Killing spree.
회복 한번 쓰고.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Monster kill.
갑툭튀 최고봉이지.
Godlike.
좋아. 저건 손님이 알아 처리해 주실 거고. 자, 우리 또 이거 밀리고 있는 라인을 수복합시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밀리고 있네. 싹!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절망의 칼날까지.
Turtle resurrecting soon. Mega kill.
저 이렇게 kill을 먹어도 이게 안 떠요, 위에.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천사백오십 데미지 나왔고.
Initiate retreat. Legendary.
오케이, 우선 레전더리 찍었고 우선 좀, 좀 점점 빼겠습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좋아, 이 특전별 출, 출전 갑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Godlike.
아, 이거 너무 게임 시시한데요? 이 적, 적팀 빨리 항복을 해야 되는데 항복을 안 하네. 잠시만, 잠시만. 으아, 또 제가 먹었다. 어? 예, 야, 게임이 끝났네. 자, 세이버는, 예, 이렇게 게임이 끝이 났고요. 아, 내가 제발 엠브이피야, 제발. 엠브이피 따야 된다. 오케이. 딜 한번 봐야겠다. 삼만. 아, 나 딜 왜 이렇게 못 넣었냐? 어쨌든, 어, 오. 내가 체험이 이렇게 많았나? 어, 뭐야, 이거? 어, 어, 잘못 봤나? 어쨌든, 오늘은 제가 세이버 플레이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조만간 나올, 어, 이벤트성 맵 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매트릭스티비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뿅!